요한복음 4장, 요한복음 4장입니다. 요한복음 4장 19절부터 21절까지 말씀, 26절까지요. 요한복음 4장 19절부터 26절까지 말씀을 한 목소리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4장 19절부터 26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여자가 이르되 주여 내가 보니 선지자소로이다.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노니 이는 후대 유언에서 남이라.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여자가 이르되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는 이가 오실 줄을 내가 아노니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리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말하는 내가 그라 하시니라. 아멘. 저거 켰다고 떨리네. 참 별거 아닌데. 지난주에 저 영상을 찍고 나서 또 영상을 보니까 세상 못생겼더라고. 머리도 막 이렇게 크고 막 살도 많고 막 웬 돼지 한 마리가 있는 것 같아가지고 야, 살 빼야겠다. 그 생각을 잠깐 했습니다. 그리고 머리도 당장 가서 잘랐어요. 오늘 본문 말씀에 예배를 중심으로 관점을 갖고 말씀을 전합니다. 당시 사마리아 사람들은 유대인들한테 천대를 받고 있었어요. 왜 천대를 받았냐? 그 이유는 유대인들한테만 성전이 있고 사마리아 사람들한테는 성전이 없으니까. 그래서 유대인들이 사마리아인들을 천대를 했어요. 이 사마리아 여자가 나쁜 여자라서 천대를 받은 게 아니라, 그러니까 자기들끼리 남과 북으로 나뉘어 가지고 자기들끼리 뭐 천대를 하고 그랬다는 거예요. 왜요? 우리 아까 꼬맹이 둘 쌍둥이 얘기 들어봤더니 쌍둥이 중 하나가 반장이 됐는데, 야, 내가 쟤가 반장하는 곳은 난 살 수가 없다. 반을 옮겨달라! 막 이러다가 초등학교 뭐 3학년짜리도 그렇게 한다고 하는데 어른들도 그 행동들을 똑같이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성전이 있고 니네는 성전이 없으니 너희는 천한 사람들이다. 이방 종교에 섞여서 사는 나쁜 인간들이다. 라고 하고 천대를 하고, 사람이 이렇게 참 옛날이나 지금이나 똑같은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20절에 말하고 있어요. 여자의 말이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다. 그러니까 우리와 너희의 예배 장소는 틀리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이 말인즉 너희의 예배 장소는 성전이고 우리의 예배 장소는 사마리아 산 아니냐. 그러니까 우리는 다른 거 아니냐. 그리고 우리 자기들의 성전은 따로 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너희 유대인들이 예배하는 예루살렘이 아니다라고 얘기할 때 선을 딱 그으셨어요. 뭐라고 하셨냐면 사마리아의 거룩한 산도 아니요 예루살렘의 성전도 아니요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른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은 장소의 제한을 받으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아멘.
그러니 성전 개념으로 살아가는 것은 그릇된 것이고 하나님 우리 주님 이곳에 계시다 하면서 믿고 살아가는 게 맞습니다.
아멘.
어쩌면 코로나 시국으로 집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의 말씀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교회는 이 건물을 표현할 때 예배당이라고 하는 게 맞습니다. 한적한 시골 교회가 어쩌다가 자동차를 타고 이제 쓱 가고 있는데 어떤 교회를 봤어요. 그랬더니 한적한 시골 교회예요. 거기 시골에 뭐 사람이 얼마나 있겠어요. 아주 촌시골을 딱 지나다가 봤는데 무슨 무슨 교회 그 옆에 예배당이라고 딱 써놨더라고요. 지금 같으면 뭐 성전 뭐 이렇게 해가지고 해놨을 텐데 아주 시골이니까 옛날에 지었던 것 같아요. 벽돌 모양이나 건축 양식을 좀 봤을 때 아, 이거는 한참 옛날에 지었구나. 근데 거기에 옆에 무슨 무슨 교회 예배당이라고 딱 정확하게 써놨더라고요. 그래서 아, 옛날 분들이 표현이 정확했다. 지금이야 뭐 무슨 무슨 성전, 무슨 무슨 성전 막 이러는데 옛날 분들이 더 정확하고 솔직하게 표현을 해두셨구나 하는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예수님이 뭐라고 하셨습니까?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나도 그들과 함께 있느니라.
장소에 국한된 것이 아닙니다.
아멘.
가정에서 예배를 드려도 주님이 계시고, 이곳에서 예배당에서 예배를 드려도 주님이 계시고, 예, 어디에서든 두세 사람이 주님의 이름으로 우리가 모였습니다라고 하면 주님이 함께 계신다라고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아멘. 아멘. 아멘.
정확한 선을 긋는 말씀을 또 해주셨습니다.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났다. 이 여자가 또 말합니다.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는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알려주시리이다 라고 말씀했어요. 그 여자가. 그러니까 예수님이 뭐라고 하셨냐? 내가 그라?
아멘.
네. 아주 간단하죠. 선을 딱 긋고, 예. 요즘은 이 선 긋는 게 없어요. 선이 없어, 선이. 옛날에는 모더니즘 시대라고 해가지고 선이 있었어. 선. 그러니까 정해진 규격, 그리고 사회 통념, 이런 게 있었는데 요즘엔 선이 없어. 어딜 넘어오려고 그래. 막 넘어가고 막 내려가고 자기들끼리 난리를 쳐요. 가치관 그런 거 없어. 지 기분이 다야. 웃기고 앉았네. 요즘은 다 지 좋은 대로 사는 세상이라서 가치관 같은 게 없어요. 옳다고 다들 통념적으로 믿고 살고 했던 그런 게 없어. 야, 웃기는 소리 하지 마라. 원래 다 그런 게 있는 거야. 그리고 있는 게 편한 거야. 그 정해진 테두리 안에서, 규율 안에서 살아가면 오히려 불편해 보이는 것 같지만 그게 편합니다. 왜? 그것까지만 하면 되니까. 그게 편한 거예요. 근데 요즘엔 그게 없고 그거에 자기 기분을 갖다 넣어요. 선이 없어, 선이. 그러니까 내 기분에, 내 기분 나쁘니까 이렇게 해버리는 거예요. 네 기분하고 상관이 없는 거야, 원래. 기분이 우리 옳고 그름을 따지는 거면 그거는 야, 폭군이 따로 없는 거지. 폭군들이 그렇게 하잖아요. 폭군들이. 내가 좋으면 좋은 거고 내 기분 나쁘면 나쁜 거고. 여러분, 선을 정확하게 그어줘야 돼요. 예수님이 뭐라고 하셨어요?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남이라. 여자가 말하는데, 야, 내가 볼 때야 선지자가 그리스도라 하시는 그가 오시면 다 해결해 주신다고 하셨다. 예수님이 뭐라고 하셨어요? 내가 그라 라고 말씀해 주셨죠. 정확하게 딱 그어주셨어요. 내가 그인 것 같고 아닌 것 같고 그런 것 같지만 그런 거인 것 같은 그런 거다. 이렇게 얘기 안 하셨고, 예, 그리스도라 하시는 그가 오시면 다 알려주시겠다 하셨는데 주님이 뭐라고 했어요? 내가 그라라고 딱 정확하게 얘기해 주셨어요.
예수님 오셨지만 선지자인 것도 인정되는 그분이라 할지라도 여자가 뭐라고 했냐면 보시옵소서, 내가 보니까 당신 선지자인 것 같은데, 이렇게 앞전에 얘기를 했어요. 근데 그분을 못 알아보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더라 이거예요. 예수님 코앞에서 대화하는 사람이면서도 직접 대면하여 보면서도 내가 그라 하시는 말씀을 듣고 나서야 그제서야 온 동네방네 다니며 말을 했다 이거죠. 그 전까지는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가끔은 나아가야 할 방향과 정해진 길을 보고도 머뭇머뭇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야 할 방향과 정해져 있는 길을 보고도 이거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하고 머뭇머뭇할 때가 있습니다.
아멘. 아멘.
어쩌면 한 발짝 떨어져 봐서 생각해보면 답이 뻔히 보이는 그거를, 아니면 다른 사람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답이 뻔히 보이는 그거를 내 코앞에 두면 우리가 바라보지 못하고 살아가는 거를 우리가 겪으면서 살아가고 있죠. 내 코앞에서는 못 알아봅니다. 세상에. 딴 사람 입장에서 보면 정확한데. 여러분 처음 운전할 때요. 애들도 차를 타봤을 거 아니요. 어릴 때부터 타봤겠지. 누구나 다 옆자리는 뒷자리는 타봤지 않겠습니까? 100km도 타보고 140km도 타보고 다 타봤을 거 아니에요. 그죠? 네. 그거 무섭던가요? 그냥 빨리 가네. 그러네. 이렇게 하고 말아요. 근데요, 운전을 처음 배울 때 딱 그 위에서 타잖아요. 그러면 20km도 빨라. 세상에 50km가 거의 한 200km 달리는 것 같아. 운전 처음 탈 때 운전대 앞에서 딱 잡고 기어 놓고, 오, 왜 이렇게 빨라? 오, 3단이면 왜 이렇게 빠른 거야? 막 난리가 나. 50km도 무지 빠른 것 같아요. 체감 속도가 장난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옆에서 지켜볼 때는 별거 아니고 뒤에서 탈 때는 아무것도 아니고 레이싱 하는 거 몇백 킬로 달리는 거 봐도 아무것도 아닌데 자기가 직접 처음 앉아갖고 하잖아요. 50km도 난리 나는 거예요. 무지 빠른 거예요. 그거 다 진짜. 마찬가지로 자기가 당면한 코앞의 일인 것은 못 보더라 이겁니다. 못하는 거예요.
아멘.
장기 두는 것도 마찬가지죠. 프로 선수들 두는 거 봐봐요. 야, 이거 먹으면, 야, 이거 먹으면, 야, 이거 다음에 먹으면 저거 먹으면 치약인데 저거 먹네? 막 이런다니까. 야, 저거를 못 봐? 야, 저거를 왜 못 봐? 저길 가면 죽는데 저길 왜 가지?
근데 막상 내가 둘라고 앉잖아요. 그러면 안 보여. 그거랑 똑같은 거지. 코앞에 있는 예수님을 보고도 알지 못하는 게 얼마나 속상합니까?
주여.
만약에 저보고 야, 너 전재산 다 주고 한번 예수님 한번 만나볼래? 이렇게 하면 나 같으면 만나겠어. 주님 그때 야, 내가 나이가 이제 40이 넘었는데 33살에 어떻게 주겠대? 나는 못 죽을 것 같은데. 그럼 아마 내가 너를 그토록 사랑하는노라 라고 하셨겠지. 네. 그 주님, 그 예쁜 여자들이 많이 덤볐을 텐데 그거 어떻게 참았대? 물어보고 싶은 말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아니 주님, 왕 삼아준다고 하면 좀 왕하고 세계 정복전쟁 좀 하고 이렇게 하면 위대한 왕으로 좀 됐을 것 같은데 왜 안 하셨어요? 나 이런 거 많이 물어볼 게 많은데.
아버지.
근데 코앞에 예수님을 두고도 말을 못하고 내가 그라라고 할 때 그제서야 알아듣고, 그리고 이 여자가 코앞에 기적을 겪으면서 은혜의 말씀 듣는 이 여자도 내가 그라라고 하는 말씀을 듣기 전까지는 얻지 못했는데 그 말씀을 듣고 나더니 삶이 바뀌었습니다.
아멘.
여자가 또 뭐라고 했냐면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에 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멘.
우리는 참 물동이가 많아요.
주여.
이 여자가 물동이 지고 물 구하러 다녔던 것처럼 우리도 삶의 물동이들이 많습니다. 삶의 짐을 지고 이고 이고 메고 들고 가는 물동이들이 있다 이거예요. 누구나 다 이 물동이가 있습니다. 제가 신학교 다닐 때 어떤 똑똑한 형이 있었어요. 야, 이 형은 참 똑똑하다. 야, 이 형은 어떻게 참 삶이 그렇게, 야, 말하는 것도 참 좋고, 말하는 것마다 다 지혜스럽고 어떻게 이렇게 똑똑한 양반이 있냐 하는 그런 사람이 있었습니다. 제가 그 사람한테 민섭이 형 얘기하는 거 아니고, 저기 청주의 어떤 교회에 지금 부목사님으로 계시는 윤수영이라고, 윤수영이 있었는데 윤수영한테 물어봤어요. 형, 기도한다고 뭐 바뀌어? 아니, 우리끼리 신학생이니까 솔직하게 얘기해보자. 기도한다고 뭐 바뀌어? 그때는 이제 신학생으로서 이제 열심히 학문에 정진하는 그때에 형한테 날카로운 질문을 해보는 거죠. 형, 기도한다고 뭐 바뀌어? 그리고 잘 그런가 바뀌는 거 없던데? 뭐 바뀌는 거 봤어? 그리고 형, 믿는다고 뭐가 바뀌어?
아주 그냥 팩트폭력을 해버렸죠. 믿는다고 뭐 바뀌어? 그러니까 그 똑똑한 형이 뭐라고 했냐면 아주 훌륭한 대답. 전 이거를 아직도 써먹습니다. 바뀌어. 그래? 어떻게 바뀌어? 기도한 거를 들어주시기도 하지만 하나님 나한테 500만 원 주세요. 그랬더니 기도한 거를 주시기도 하지만 누가 주기도 한대요. 예, 주시기도 하지만 뜻하지 않는 바뀜이 있고 또 제일 중요한 문제가 문제가 아닌 마음가짐이 바뀌어.
아멘. 아멘.
마음가짐이 바뀐대. 마음가짐.
아멘. 아멘.
그 문제가 문제가 아니라고 된대요. 야, 이 여자가 당장 중요한 게 뭐였어요? 물 들어가는 거였어. 물동이를 이고. 네? 물 먹고 물 들어가는 일이었어요. 근데 그 물동이를 내려두고 예수님을 쫓았다? 이 여자의 문제가 바뀌었던 거지.
아멘.
추구하는 가치관이 바뀌었던 거지.
아멘.
문제가 문제가 아니었던 거지.
아멘.
우리는 이거를 해결함을 못 없습니다. 왜냐하면 내 문제가 내 문제고 당면한 내 앞에 코앞에 있는 문제가 내 문제니까 야, 이게 제일 중요하지 딴 게 뭐가 중요하겠냐, 가치관 뭐가 그가 중요하겠냐 하면서 마음을 바꿀 수가 없는 게 우리인데, 기도하면 이 가치관이 바뀌고 예수님 만나면 물동이를 자기가 이고 갔던 거를 자기 이마에 올려갔던 거를 그거를 내려놓고 딴 데로 가더라 이겁니다.
아멘. 아멘. 아멘.
여러분, 물동이 지고 있습니까? 그거 내 마음속에 욕심이 아닌가 좀 생각해 보십시오.
주여.
그거 문제 아닐 수도 있습니다.
아멘.
딴 사람 입장에서 보면 아무 문제 아닐 수도 있습니다.
아멘.
단지 내 눈 앞에 있으니까 이게 커 보이는 거지 딴 사람 앞에서 보면 그냥 손가락 하나일 수도 있을 거예요.
아멘.
단지 내 눈 앞에 있으니까 엄청 커 보이는 거지.
주여.
그리고 아버지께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하라 하셨는데 거짓 없이 진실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살아갑시다.
아멘.
엎드려 절하다가 예배입니다. 예배. 엎드린다는 말은 뭔지 알아요? 내가 항복한다는 뜻이에요.
아멘.
항복한다는 뜻이야. 내가 항복한다. 내 욕심 내려놓고 내가 항복합니다 하는 뜻이 바로 엎드린답니다.
아멘. 아멘.
내 물동이를 이고 가려고 끙끙대지 말고 여자가 물동이를 내버려두고 예수님 앞에 나아갔던 것처럼 코앞에 예수님을 두고 못 알아봤던 상황이지만 말씀 속에 내가 그러하시는 그 말씀을 듣고 바뀌었던 여자처럼 여러분, 단순한 그 네 글자 내가 그라 이 한마디 네 글자 때문에 사람이 바뀌었어요.
아멘.
여러분, 내가 욕심 부리면서 혹시나 내 물동이를 끙끙거리고 앓고 있다면 그 욕심 버리라 하시는 그 말씀 때문에 마음 바뀌어서 편안함 얻고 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영과 진리로 거짓 없이 하나님 앞에 순수한 마음으로 깨끗하게 예배하며 살아가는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